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도개 샤방.
그 자리에 있을 겁니다.
별이 나온다면 축제 상징? 자, 일단 축제로 뭔가를 좀 해보는 시간을 가져가 봅시다. 뭐가 재밌을까요? 뭔가 스킬을 엄청나게 쓰면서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을 가보고는 싶은데. 잠깐만, 아오신 있구나. 우리 아오신으로 갈까요? 아오신? 겹치는 게 1도 없긴 하고 한데. 아오신 축제? 축제 스웨인? 차라리 다이아를 쓰는 게 나을라나? <laughs> 아, 잠깐만, 괜찮은데? 와, 씨, 이게 나왔다고? 나 써봐, 일단 써 그러면. <laughs> 다만 궁금한 점은 이제 이걸로 어떻게 풀어나갈지가 궁금한 그거네. <laughs> 야, 이게 뭐야 얘. <laughs> 이게 뭐냐고. 아, 좋은 건가? 여기서 딱 돌렸는데 축제 관련된 거. 아, 필요 없어. 너 들어와. 이거를 빼서 대충 얘 넣어주고, 이거는 이걸 넣어서 얘한테 이걸 넣어줍시다. 좋아 좋아 좋아. 도박꾼의 칼날 때문인가? 너무 빠른데 공속이? 아, 나 부익부였지? 아, 일단은 70원 이자 받는 선에서 일단 가보는 쪽으로 가고. 아, 근데 아무리 봐도 얘는 좀 아니다. <laughs> 스웨인은 좀 아니네. 아닌가? 공속이 빠르면 또 좋은 친구라. 돈 나오는 거 봐라 얘. 돈 가져와 돈. 돈 뽑아 돈. 그렇지. 70원? <laughs> 아니 또 이렇게 보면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, 그냥 공속이 좀 빠르다 보니까. 빗빈을 얘한테 넣어주고요. 일단 태블마까지는 넣어줍시다. 에이, 뭘 해야 되냐. <laughs> 다이애나, 그냥 다이애나 할까? 다이애나 할까? 와, 근데 스웨인 못 만들겠다 이거. 와, 공속 2점대 너무 좋고. 아니, 용술사도 넣어야 되는데 너무 빡빡하다 스케줄이. <laughs> 너무 스케줄 빡빡한 것 같아 지금. 아니, 얘 좀 많이 센데? 와, 스웨인 난리 났다 벌써. 야, 저리가. 같이 맞잖아 이러면. 아닌가? 야, 움켜줘, 움켜, 움켜, 움켜. 그렇지, 움켜. 잠깐만, 이기나 이거? 야, 잠깐만, 이기는데? 근데 또 되게 특이하게 이겨. <laughs> 그냥 축제까지 빠르게 넣어보자 한번. 그럼 이거를 빛비늘로 만들어버릴까? 빛비늘로 만들어서 아트록스를 빼고 축제를 넣고 분노 날개는 유지하고. 아닌가? 괜찮은데? <laughs> 아닌가? 아니냐? 아니, 가만히 있어봐. 이렇게 되면 자야가 빈집인 거잖아. 왜냐면 자야가 빨아들일 때 그 데미지가 마법 데미지라서 파바박 해주는 그게 있거든요. 뽕맛이. 내가 얘 이길 것 같은데? 와, 하필이면 좋은 거 나왔네? 이건 자야로 가자. 짜증내기까지 있으니까 이거 자야로 갑시다. 자야로. 저기 돈도 많으니까. 야, 얘 왜 상대조차 안 되는데? <laughs> 야, 너 뭐하니? 어차피 공속은 도박꾼의 칼날로 채우면 된다고 생각이 들어서 하나만 딱 돌렸는데 자야가 딱 나와주나? 까비. 딱 좋다 지금. 짜증내기를 잠깐만. 빗비늘보다는, 아 근데 너무 잘 버티는데? <laughs> 야, 이거 죽긴 하냐? 이다스? 한번 더! 그렇지. 야, 좀 잘 버틴다 얘? 좀 죽었으면 좋겠어 친구야 난 너가. 오케이. 야, 돈 뽑아오는 거 보소. 이거 좋다. 이거 가져가자. 그 다음에 자야를 넣자. 그리고 얘가 삼성이 될 확률이 좀 있으니까 얘한테 넣어주고, 얘가 딱 들어가주고. 자야가 지금은 안 터지는데 이게 땡겨올 때 이제 이 데미지가 한 번에 샥! 그렇지. 별론가? <laughs> 좀 별론 것 같다? 아, 야, 이거 이거, 잠깐만. 자야가 최고인가? 축제까지 넣어봅시다. 자, 이제 5축제까지 맞췄어요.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. 아이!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짜증내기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또 스킬을 쓴다는 장점이 있는데 그렇게 좋진 않다. 야, 얘 좀 빨리 잡아봐라, 얘 좀. 그렇지. 아유, 좀 제발. 야, 죽여야 되는데. 아이, 거참. 얘가 죽어야 내가 자야를 하는데. 야, 7렙에 어떻게 이렇게 잘 나왔냐, 근데? 아, 얘 만났어? 아, 이거 나 졌다. 아, 이러면 지는데. 에헤이씨. 얘를 빨리 조져놨어야 되는데. 얘를 죽였어야 되는데. 응? 근데 이기네? <laughs> 근데 이기네? 들어가, 이 자식아.
자야 나와주고. 아, 근데 이것도 솔직히 땡기긴 하는데. 내가 근데 그렇게 되면은 앞라인이 너무 없어져가지고 애매하긴 한데, 그리고 결론적으로는 내가 그게 없어. 아, 별론데? 자야. <laughs> 아닌가? 할만한가? 아닌가? 할만한가? 자야 딜 잘 넣었냐 이거? <laughs> 야, 잠깐만. 마법 피해가 1700 빼자. 오른을 찾으면 되죠. <laughs> 재밌긴 하네. 오케이, 아오신 재밌다. 별로야. 오른. 소나 잘 나오네. 아, 뭐. 아유, 너무 안 나오는데? 카드까지 넣어주고. 너무 안 나온다? 왜 이렇게 안 나올까? 알라? 아오신이 그래도 잘 나왔네요. 이 정도면. 나이스, 시간 벌었고. 아, 내 스킬을 못 쓴다. 에이씨. 여눈템이 없어가지고. 드디어 좀 나와주셨고, 이거 재조합기. 오케이, 나이스. 오른이 참 잘 안 나오네.
문제가 있나? 돌아온만 찾으라고.
오케이, 일단 이렇게만 가보자. 난동꾼 잠깐만. 오케이, 나이스. 야, 너 스킬 좀 써봐라. 와, 나 너 스킬 좀 쓴 거 좀 보고 싶어. 축제 아우솔 좀 보여줘. 축제 아우솔. 아유, 정말. 쏜다! <laughs> 아, 쏜다! 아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 <laughs> 재밌네. 야수? 블루 같은 거 딱 나오면은 딱 좋긴 하겠다. 잠깐만요. 내가 이거 이길 수 있나 모르겠다. 아, 이런. 일단 너 나왔고, 오른도 좀 가져가고, 소나가 삼성이 나왔고요. 소나 삼성 데미지가 오케이. 그렇지. 이러면 시간을 더 벌 수 있잖아. 나이스. 스킬 한 번만 쓰면 돼 그냥. 써 그냥 빨리. 그렇지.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다다다다다 <laughs> 오다다다다다다. 좋아요.
어쩌다 보니 이 덱이 되어버렸네. <laughs> 소나 덱이 되어버렸네. 어쩌다 보니. 아, 너무 이쁘게 잘 들어갔는데 이쪽으로. 소나는 거들 뿐. 그냥 그저 소나는 거들 뿐. <laughs> 거든다 생각해 그냥. 야, 빨리 써봐. 쏠 수 있잖아 우리. 가자. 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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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<laughs> 죽어버려. 자 여러분들, 자 오늘 <laughs> 삼성 소나 OR 축제 아오신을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 <laughs> 너무 재밌네요. 하여튼 요구하세요 따봉.
Baby, I feel alive tonight. You lift me up before I fall too far. You lift me up. You help me see the stars. You pick me up when all my hope is gone.